러브라이브 커버 콘서트 고마워 너에게 Sing for μ.
안녕하세요. 니코니와 학생회의 대은하 우주 no.1 클럽의 니코니코니 야자 니코 역을 맡은 은세,
노조 노조 노 토죠 노조미 역을 맡은 세희,
에리에리의 아야세 에리 역을 맡은 타코입니다.
오늘 방송은 학생회 두 분을 모시고 일심단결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일심단결? 어떻게 하는 건데?
뭔진 모르겠지만 재밌겠다.
여기서 룰! 사전에 받은 질문 리스트 중 뽑기를 통해서 다 같이 같은 대답을 하면 성공?
그럼 단체 게임이라는 말인가?
뭔지 감은 안 오는데 니코 노조미 우리 같이 힘내보자.
이 니코님이 해주는 거에 감사하게 생각하라고.
네네.
어이, 그 반응은 뭔데? 는 바로 문제로 넘어갑니다. 시작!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싱포뮤에서 제일 목소리가 큰 사람은?
이건 알지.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이건 알지.
혹시 제한 시간 있나요?
3, 2,
뭐야?
땡!
들어주세요. 아, 얼굴밖에 못 그렸어.
이거 그림으로 그리는 거야? 나 글씨를 써버렸는데.
이 정도면 알아보겠지.
기다려봐.
다 된 것 같은데요?
자, 정답 공개!
짜잔!
나 <laughs>
근데 이거는
아, 글씨도 쓸 걸 그랬네?
근데 이거는 일심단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정답이 있는 문제 아니야?
좀 문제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누가 봐도 나 아니었나?
이럴 줄 알고 한 문제 더 준비했지. 자, 다음 문제.
기대된다.
이번 문제는 그렇게 쉽지 않겠지.
싱포뮤에서 춤신 춤왕은?
춤신 춤왕.
이거는 갈릴 법하다.
너무 어려워.
나는 다 했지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들 양심적으로 했지?
오케이. 그럼 나는 양심적이야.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그치, 당연한 거지? 그럼, 그래.
자, 정답 공개!
역시 대은하 우주 넘버원 아이돌인 니코 아니겠어? 어?
근데 그건 니코 혼자만의 생각이야. 니코 혼자.
어?
니코 알았어. 너의 생각을 잘.
맞아.
뭐냐고 다들.
그러면 이거 다시 찍을까? 우리도 이걸로 다시 적을게.
아니
아, 맞다, 맞다.
뭐지?
문제 한 번만 더 내주세요.
그럼 다음 문제는 다른 사람이 출제하는 걸로?
좋아, 좋아. 이번 문제는 좀
그러면 우리 뮤즈의 의상 담당인 코토리짱이.
너무 기대된다.
그러면 싱포뮤에서 가장 귀엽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 이건 정해져 있지.
오,
<laughs> 이건 정해져 있지. 아,
다들 헷갈리는 것 같은데?
너무 쉬운데?
아, 양심적으로 하자.
양심적으로?
<laughs> 양심적으로 하자.
지금 저기 카메라 뒤쪽에서 완전 어필하고 있는데? <laughs>
후보가 세 가지나 있어.
세 가지요?
세 가지요?
<laughs>
세 가지?
있다고 생각해. 많이 이상하네. 언제까지 그릴 건가요? <laughs>
빨리 빨리 하라고요.
아, 괜찮아, 괜찮아.
다 했어.
이거 편집으로 2 hours later 이러면서 지나갈 거야.
2 hours later.
당연히 알지?
됐다, 됐다.
당연히.
당연히 그 사람이지.
당연하지.
자, 정답 공개!
짜잔.
따단.
당연히 니코지.
우리 다시
우리 다시 쓸까?
야.
니코로 하자.
이거 안 보이게 두 장씩 넘겨.
한 장 넘겨.
아.
이거 다시 쓰자.
자, 어? 자, 벌써 끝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두 분 오늘 방송 소감 부탁드릴게요. 먼저 노조미.
오늘 무척 재밌었고 늘 니코치와 에리치와 함께하는 시간은 너무 즐거운 것 같아. 다음에도 이런 방송 꼭 다시 해주길 바라고. 그럼 에리치.
<laughs> 나도 진짜 재밌었어. 그 니코가 노력한 게 정말 많이 느껴져가지고 나도 정말 즐거웠고 다음에도 또 이런 거 있으면 또 불러줬으면 좋겠어.
그야 당연하지. 자, 그러면 다음 방송은 우리 뮤즈의 막내 귀여운 1학년의 라디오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니코니와 학생회의 대은하 우주 no.1클럽 마치겠습니다. 안녕!
에리!
And if that billy goat won't pull, Mama's gonna buy you a car.